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 평안하셨습니까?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기 위하여 모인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치유를 위한 기도는 엄숙한 행동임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5장 14절 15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우리가 기도를 함에 있어서 대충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매우 진지하고 진솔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는 기도를 합니다. 우리가 모든 상황 중에 기도를 해야 하지만 특별히 치유를 위한 기도를 함에 있어서 우리는 더욱 엄숙한 마음의 자세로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오늘은 치유의 기도를 할 시에 유의해야 할 우리의 기도의 자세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치유를 위한 기도는 엄숙한 행동임을 우리들이 기억을 해야 합니다. 치료봉사에 있는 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우리는 병자의 회복을 위한 특별한 기도에 관한 교훈을 받고 있다. 그러나 그와 같은 기도를 드리는 것은 가장 엄숙한 행동이므로 주의 깊게 생각하지 않고 드려서는 안 된다. 때로 우리의 기도가 어떠한 상황에 대하여 제대로 알지 못하고 대충의 마음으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환우를 위해 기도를 하는데 환우의 구체적인 상황에 대한 이해가 없이 그저 그 환우가 낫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아뢰 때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도는 어떻게 될까요?
물론 하나님은 우리보다 그 환우의 상황을 잘 아시고 우리가 기도하기 전부터 그 영혼을 위하여 회복의 길을 준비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영혼에 대한 아무런 정보와 애정이 없이 그저 형식적으로 하는 기도에는 아무런 힘이 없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더욱 주의 깊게 생각하고 엄숙하고 또한 진지하고 진솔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께 치료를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건강에 대한 조언이라는 책에 이러한 글이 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뜻대로 결정하거나 우리의 바람대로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길 바라면 안 된다. 만약 그 아픈 자의 생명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 사람을 살려달라고 기도해야 한다. 우리가 환우를 방문할 때 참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그 자리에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병으로 고통당하는 것을 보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기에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호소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상황을 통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 이해를 하지 못하고 우리의 소원만을 아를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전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하셨죠. 그 기도의 <clears throat> 말씀들이 기억이 나십니까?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죽음의 그늘이 드리우고 예수님은 인류의 모든 죄로 인하여 참으로 고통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의 이 처음 표현, 이 잔을 내게서 옮겨 달라는 이 말이 어쩌면 맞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후에 예수님은 기도하시기를 나의 소원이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해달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몸과 생명이 나의 것, 나의 소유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하나님의 것입니다. 입혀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먹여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대로 베풀어 주시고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 환우의 삶에 임하도록, 하나님의 귀한 뜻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한 그 뜻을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의 말씀에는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무리 주님을 부르며 기도하여도 진정으로 또한 엄숙한 자세로 드리지 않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할 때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되고 우리의 삶에 응답되어짐을 꼭 기억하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무엇을 느끼게 되셨습니까? 치유를 위한 기도는 엄숙한 행동임이라는 주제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진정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실 기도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진지하지 못하고 대충하며 형식적으로 하는 기도, 그리고 일방적으로 나의 뜻만 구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아닙니다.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더욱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기도의 자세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 참된 기도의 자세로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삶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참으로 우리 주위의 많은 환우분들을 위하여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먼저 우리 환우분들을 더 관심 있게 바라보고 그분들을 더 애정으로 또한 그들을 더 기억할 수 있는 마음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마음을 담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피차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며 하나님의 귀한 뜻대로 삶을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있사오니 언제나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눕니다. 특별히 3번에 있는 여름 성경학교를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터 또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그 다음 주 금요일과 또 토요일에 약 2주간에 걸쳐서 5일 동안 하게 됩니다. 함께 참여하는 어린이들과 또 성경학교를 운영하게 되는 모든 교사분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 성경학교를 위하여 마음을 써주시며 함께 마음으로 또 기도함으로 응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귀한 동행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